에, 오늘 모빌리티 티비예요. 모빌리티 티비. 에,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칠일자 기사입니다. 모빌리티 티비. 조희대 윤 석방 초유 사태로 인한 구속 취소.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만기일이 다가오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이 사법부가 또다시 초유 논리로 석방을 논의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강하게 경고했다. 그는 과거 윤석열 대통령 석방 과정에서 전례 없는 논리와 검찰의 항고 포기 등 이례적인 결정이 있었다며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해 다시는 석자도 꺼내지 말라고 압박했다. 아, 그 대법원의 열두 명의 판사는 잘했다고 봐요, 나는. 장원은 이십칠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설마 그런 일이 또 있겠냐 싶지만 이미 구속기간을 시간 단위로 계산해 석방은 초유 사태로 인한 구속 취소, 검찰이 즉시 항고도 포기한 희대의 사건이 있었다고 말했다. 이어 조희대 사법부에서는 또 희대의 논리가 나올지 우려된다며 사법부는 석방의 석자도 입에 넣지 올리지 말아야 한다고 비판했다. 윤 전 대통령이 지난 칠월 십구일 내란 음모 및 직권남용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했다. 형사소송법상 일심 구속재판의 기한은 최대 육 개월로 구속 만기일은 내년 일월 십팔일이다. 만약 이 시점까지 일심 판결이 내려지지 않을 경우는 법원은 석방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 장 의원은 이 점을 지적하며 재판 지연이나 조건부 석방 가능에 대해서 강한 우려를 드러냈다. 장 의원은 재판부에도 직접적인 메시지를 보냈다. 윤 전 대통령 사건을 맡고 있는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오 부 지귀연 부장판사를 향해 내년 이월 법관 정기 인사를 앞두고 있다. 법관으로서 마지막 자존심과 명예를 지키길 바란다며 그 전에 일심 선고를 마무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협박하는군요. 내가 볼 때는 지귀연 판사가 상당히 공의로운 판사예요. 이어 한덕수 전 국무총리나 김용현 전 합참의장의 판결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먼저 나올 것으로 보인다며 윤 전 대통령이 일심 내년 일월 이십일일 한 전 총리 선고 이후가 될 것이라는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다. 한편 장 의원은 전날 내란 방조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한덕수 전 총리의 내란 특검팀이 구형한 징역 십오 년이 생각보다 약하다고 평가했다. 미쳤네요. 한덕수가 어, 십이월 삼일 날 계엄 당일날 통보만 받았을 뿐이죠. 뭐 거기 관여했습니까? 그는 사형제, 사형 예, 재, 재폐지에 공감하지만 무기징역은 나왔어야 한다고 본다며 검찰이 구형한 형량보다 중앙